간편 이유식 밀키트 브랜드인 이너프 이유식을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기를 키우는 부모님들께서 사실 육아 부담을 많이 느끼고 계시는데요. 저희는 육아 부담을 해소하고 그리고 결국 엄마 아빠들이 가지고 있는 아기의 성장 발달의 고민을 해결해주는 그런 솔루션을 현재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페이퍼팝의 박대희입니다. 저희 페이퍼팝은 종이로 해서 가구나 생활용품들을 만들고 있고요. 간편하게 조립해서 다시 재활용될 수 있는 그러한 다양한 종이 가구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비아앤코 대표 이리다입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가 이용할 수 있는 생활체육 환경을 만드는 배리어 프리 피트니스 전문기업입니다. 단순히 모두를 위한이라는 뜻은 조금 추상적이라는 느낌에 저희는 누구나 일상 속에서 건강하게 라는 이 세 가지 어, 목표를 가지고 운동 속에서 배리어 프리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사단법인 온기라는 비영리 단체를 운영하고 있는 조현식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는 사회구성원의 우울감 지속 완화 그리고 정신건강을 회복하기 위해서 온기 우편함이라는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온기 우편함은 사회구성원 누구나 익명으로 고민을 보내면 손편지로 답장을 받아보실 수 있는 정서지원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에 저희는 이제 아동 안전을 위한 아이씨유 프로그램을 좀 론칭을 했고요. 전국 점포의 견-, 결제 단말기에 미아 신고 시스템을 좀 개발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 그 결과 지금까지 총 백칠십구 명의 길을 잃은 아이, 그 다음에 치매 환자분, 그 다음에 지적 장애인을 안전하게 보호자분들에게 인계해 드릴 수 있었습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는 저희가 그 아이씨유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 사회적 문제 해결을 위해서 노력은 하고 있지만 저희 혼자만의 힘으로 또 다 이룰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아이씨유 얼라이언스라는 제도를 통해서 같이 협력하고 어, 연대할 수 있는 그런 기업들과 기관들을 찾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코오롱 에프엔씨의 임팩트 커뮤니케이션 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홍승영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 임팩트 커뮤니케이션 팀에서는 다양한 방법으로 청년들과 함께 지속가능한 패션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중 하나가 올해 또 대한민국 사회적 가치 페스타와 함께하게 된 패션 임팩트 챌린지가 있습니다. 패션 임팩트 챌린지는 저희 청년들과 함께 어떻게 지속 가능한 패션을 문화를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공모전 형식의 사업이고요. 작년에는 토론 토너먼트 형식을 통해서 지속 가능한 패션 솔루션, 비즈니스적인 아이디어를 공모받는 형식으로 진행을 하였고, 올해는 지속 가능한 패션을 즐길 수 있는 숏폼 공모전 형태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상상우리 대표 신철우입니다. 상상우리는 중장년이 가지고 있는 경험과 지혜가 사회혁신의 자원이 되도록 하자라는 미션 아래 어, 설립된 사회적 기업입니다. 대한민국의 평균 퇴직 연령은 사십구 점 삼 세라고 합니다. 이처럼 많은 분들이 빠르게 퇴직을 하고 있는데요. 이분들에게 새로운 인생 이막에 대한 설계를 하고 또, 어, 새로운 일자리를 갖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짜릿한 휴가 소셜 트립을 만들고 있는 플래닛 주민센터 박찬우입니다. 즐거운 여행 속에서 봉사활동을 하나의 액티비티로 좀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봉사활동이 목적이라기보다는 즐거운 여행의 하나의 소재, 아니면은 즐거운 놀이거리, 추억 만들기, 여행을 특별, 특별하게 해주는 그런 거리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정부 차원에서 여러 저출생 관련 저, 정책들을 쏟고 있는데, 사실 이게 민간 시장에서 주도하고 그리고 또 민간 기업에서 실제 서비스와 제품의 형태로 어, 그 시장에서 고객들이 갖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창업하기 전에는 박스 회사를 다녔었는데요. 어, 박스에 생-, 들어가는 종이들이 생각보다 좋은 종이들이 많아요. 근데 이러한 종이들이 한번 사용되고 버려졌을 때 다시 새로운 가치가 있지 않을까 해서 종이로 해서 가구를 만들게 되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창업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저희가 아이씨유 프로그램도 운영을 하고 있지만 장기 실종 아동 정보도 포스에 저희가 매월 세 분씩 송출을 하고 있는데, 몇 년 전에 그 분이 포스에 나온 자기 어릴 적 사진을 보고서 어 이거 난데? 라고 해서 이십 년 만에 그 가족을 좀 상봉한 사례가 있었어요.
그 나비동산이라고 해서 실제로 이제 자녀를 먼저 떠나보낸, 자녀들을 위해서 만든 그런 묘지라고 할 수 있는데, 거기서 부모님들께서 일 년에 한 번 그 나비동산에 가서 이제 하늘로 가 있는 자녀들에게 편지를 보내세요. 그 편지 내용이 잘 지내고 있다고, 잘, 그곳에서 잘 지내고 있는지 이런 편지들을 보내주시는데, 또 저희가 그거에 대해서도 다 이제 답장을 전해드리기도 하고,
하실 수 있는 여유가 있는 곳들은 결국 기업들일 것이고, 물론 작은 비영리 스타트업들이 하고 계시긴 하지만은 많은 기업들이 어, 책임감을 갖고 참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요즘은 collective impact라고 해서 그 하나의 사회 문제에 대해서 비영리 조직들, 기업, 기관, 정부가 다 같이 그 사회 문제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뭐 씨지브이라든지 아니면 서울시설공단이라든지 포스코라든지 이렇게 오프라인 공간을 갖고 있는 기업들과 함께 협업을 하면서 그 안에 우편함을 설치하는 일도 함께 하고 계시고, 특정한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기업이 갖고 있는 어떤 자본, 그리고 자원들을 비영리 조직이나 임팩트 조직이 갖고 있는 전문성과 합쳐서 같이 collective impact를 만들 수 있다면 사회 문제를 더 깊게 그리고 더 빠르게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저희 코오롱 에프엔씨는 올해 대한민국 사회적 가치 페스타에서 두 가지 방법으로 찾아뵙게 될 예정인데요. 어, 세션 형식으로 진행되는 패션 임팩트 챌린지 시상식이 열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희 패션 임팩트 챌린지에 참여한 청년들의 숏폼 공모작 그리고 또 수상 작품을 직접 살펴보고 또 앞으로 어떤 컨텐츠를 저희가 만들면서 지속 가능성을 소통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예정입니다.
어, 다양한 종이 가구들을 이번에 또 선보일 예정이고요. 특히나 에프앤비 부스에서 그 사람들이 많이 커피라던가 그런 담소를 나눌 수 있는 의자하고 테이블들을 좀 신제품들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어, 중장년의 사회 문제에 대한 부분들을 많은 분들에게 조금 더 많이 어, 알려주고 싶고요. 그리고 상상우리가 어, 한국에서 어떻게 중장년의 사회 문제를 풀고 있는가에 대한 사례들을 좀 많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이 사회적 가치가 있는 일, 장애인을 대하는 일, 시니어를 대하는 일은 절대 진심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결국 고객들은 진심이 아니면 알아차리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사회적 가치의 업을 하기 위해서는 정말 찐 진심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소셜 미션은 결국에는 즐겁고 새로운 방식으로 봉사활동이 힙한 취미가 되는 그날까지 저희는 이 일을 열심히 할 예정이어서 힙을.